국민연금은 무조건 종합과세. 그런데 개인연금은 다릅니다. 세금 전략 선택할 수 있어요. 분리과세는 연금 소득만 따로 계산. 세율은 연령별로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. 종합과세는 근로소득, 배당소득 등과 합쳐서 누진세율 최대 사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. 개인연금 수령액이 연 천오백만 원 이하면 자동 분리과세, 천오백만 원 초과면 분리과세 십육 점 오 퍼센트 vs 종합과세 중 선택 가능. 소득이 적다 종합과세가 유리할 수도, 소득이 많다 분리과세가 거의 필수. 단, 금융소득이 연 이천만 원 초과 시 연금까지 전부 종합과세로 바뀝니다. 정리. 국민연금은 무조건 종합과세, 개인연금은 천오백만 원이 분기점. 선택에 따라 세금이 확 달라집니다.